안녕하세요. 닥터고의 쓰리고TV 주치 고용곤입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 요즘 환자들 보면서 50대 중반, 60대 초반에 의해서 자기 관절을 살리는, 자기 관절을 보존하는, 그리고 활동적으로 운동도 할 수 있고 하는 방법에서 교정술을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또 그런 얘기를 하세요. 아, 나는 활동도 잘 안 하고 이렇게 뭐 뛰지도 않는데 무릎이 아프단 말이에요. 무릎이 아파서 정말로 밤잠을 못 자는데 안 아프고 싶고 잘 걷고 싶은데 인공관절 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럽습니다. 예, 젊기 때문에. 그러면서 뭐 다른 또 방법 없으며 또 제안을 하셔가지고 제가 오늘 들고 온 것은 바로 이 모양을 들고 왔어요. 인공관절이 뭔지 아시죠? 결국은 연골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다 뼈고 뼈고 맞닿아서 거기에 새로운 이런 인공연골을 넣어주는 방법이 인공관절이라고 말씀드리고, 인공관절을 종류가 뭐뭐 있습니까? 수술 기법으로는 뭐 내비게이션, 뭐 로봇, 뭐 맞춤형 수술 도구, PSI, AR, 증강현실 이런 방법들이 기법이 있는 거고, 수술 크게 나올 때 어떻게 나눠주냐 할 때 이렇게 전체를 가는 전치환술. 근데 이거 보세요. 모양이 어때요? 조만하죠? 여기에 비해서. 부분만 갈아주는 거예요. 부분 치환술 또는 이 관절에서 반만 간다고 해서 반치환술 이런 표현을 쓰는 거예요. 인공관절의 수명이 한 20년 볼 때 요즘 오래 사시기 때문에 60대 초반까지는 전체를 갈기에는 물론 다 그렇지 않지만 내가 수술을 다시 한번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그런 부담감이 있거든요. 근데 이 두 번째 수술은 재치환술인데 그 제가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수술이 처음 수술보다는 조금 힘들고 회복이 좀 느릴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정형외과 의사분들이 권하는 것은 만약 인공관절을 한다면은 평생에 한 번만 하라고 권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그런데 60대 초반, 50대 중후반에 무릎의 연골이 다 망가져서 너무너무 아픈 거예요. 이런 분들은 다리를 교정해가지고 이렇게 자기 관절을 보존해서 다 구부릴 수 있고 뛸 수 있고 또 거기다 연골까지 재생하면 효과가 좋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런데 교정술 같은 경우 통증 완화는 100% 좋아질 수는 없어요. 이게 아무래도 많이 망가졌으면 연골을 재생하고 다리를 교정한다 하더라도 통증은 좀 남을 수가 있고 이게 재활이 길잖아요. 한 3개월 정도 제가 힘든 일은 못하고 6주 못 발치기 때문에 요즘 그 환자분들이 이렇게 직업을 빨리 복귀해야 되고 그리고 나는 너무나 아프니까 통증만 완화하시고 싶다. 이런 경우에는 제가 권해드리는 건 바로 이 부분 치환술을 권해드립니다. 원리는 똑같아요. 안쪽에 연골이 없으면 안쪽만 갈아주고 바깥쪽에 없으면 바깥쪽만 갈아주는 거예요. 좋은 장점이 통증이 없어요. 전체 인공관절을 하는 것처럼 통증이 없고 절개 부위가 작아요. 전체 인공관절 같은 경우는 보통 12cm 정도 이렇게 절개를 하거든요. 근데 부분치환술은 4cm, 5cm, 5cm 정도 절개밖에 안 하기 때문에 그 근육 같은 걸 많이 손을 대지 않기 때문에 회복이 빨라요. 회복이 빠르고 입원기간이 짧아지고 당연히 출혈은 거의 없기 때문에 피를 수혈할 일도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부분 치환술의 가장 또 종점이 저희가 전체를 갈 때는 문제가 무릎에 있는 이런 연골도 손을 보고 뼈도 손을 보지만 이런 인대들을 다 정리를 해야 돼요. 전방 후방 인대가 있는데 이 인대들이 이 평형 감각이라든지 움직일 때 이런 감각을 느끼는 이런 신경들이 많이 분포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계단 올라갈 때 안정되게 오를 수 있고 이런 느낌들이, 이런 감각들이 여기 인대에 있거든요. 그런데 이 전체를 가는 경우는 인대를 다 없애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전체 하고 나서 계단 오르내릴 때 좀 불편감이 있을 수 있는데 이 부분 치환술 같은 경우는 인대를 다 살려요. 말 그대로 다 보존하고 이 손상된 연골만 갈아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계단 오를 때 많이 편하다. 그리고 이런 인대들이 다 살아있고 정상적인 조직은 건들지 않기 때문에 무릎이 잘 구부러져요. 정말 수술을 잘 받으시면은 완전히 쭈그리 앉는 경우도 된다는 그런 장점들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단점은 다 할 수가 있는 게 아니에요. 다 받으면 좋은데 말씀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이 반만, 부분만 가려면은 안쪽만 망가지든지 바깥쪽은 망가져야 돼요. 제가 보면은 저희가 한 달에 하는 수술 건수의 한 15에서 15% 정도가 이 부분 치환술이 가능하고 그리고 부분 치환술은 가능하면은 이 젊은 분들 50대나 이렇게 초반이 좋아요. 저는 70이 넘으신 분들한테는 전체를 가려고 말씀을 드려요. 그 가장 핵심이 뭐냐면은 이 전체를 가는 경우는 수명이 한 20년 넘게 보지만은 부분만 가는 경우는 한 15년, 13년 이렇게 보기 때문에 70대에 만약에 부분 치환을 해서 잘 관리하면 모르지만 관리가 안 되면 80대 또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젊은 분들한테 이 부분 치환을 권하는 거고 70 넘으신 분들은 이 전체를 가려고 제가 말씀을 드린다고 보시면 돼요. 이 부분 치환술이 과거에는 이 적응증이 80 넘으신 분들한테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요즘에는 개념이 바뀌었어요. 어떻게 바뀌었냐면은 한 50대 중반에 생각해 보세요. 제가 지금 50대 중반인데 무릎이 너무 아파서 이 부분만 갈았던 거예요. 제가 수명은 15년 본다고 했죠. 그러면은 한 70대에서 다시 망가질 수 있겠죠. 처음에 전체를 갈았을 때는 수술이 커지지만 이 반만 갈았을 때는 나중에 70이 됐어도 처음 전체를 가는 거 똑같이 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관리해 나가면은 평생 전치환술을 한 번만 하면 된다. 통증이 심하고 무릎에 한쪽만, 특히 안쪽만 연골이 망가졌고 그렇게 되면 심한 운동을 하지 않으신 분들, 특히 여성분들한테는 이런 재활이 긴 이 교정보다는 오히려 이런 부분 치환도 좋은 옵션이다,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어요? 아주 많아요. 이 방법들이 뭐 부분 치환만 또 얘도 뭐 결과가 어떻고 부분 치환술과 이 교정술의 차이가 어떻고 뭐 많은데, 이런 것들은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또 하기 때문에 제가 시간이 될 때마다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 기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